네, 안녕하세요. 마씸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필수로 꼭 해야 되는 컨텐츠 3가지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꼭 필수는 아닌데 하면 손해볼 거 없이 이득만 보는 컨텐츠 이렇게 3가지를 들고 왔어요. 첫 번째로는 그룹 배틀, 두 번째로는 지금 진행하는 5주년 기념 퀘스트, 세 번째는 레이드 배틀인데, 첫 번째로 그룹 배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룹 배틀은 일단 길드 내에 있는 시스템으로 점수를 많이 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. 이렇게 캐릭터 3마리를 데리고 가는데 한 마리만 조작이 가능합니다. 두 마리는 오토예요. 이렇게 슬롯을 눌러보시면 캐릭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점. 어디 갔니? 취소. 그리고 아이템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고 링크도 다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캐릭터를 해주고, 여기 머리 위에 곱하기 5라고 써진 게 사신킬러에 대한 거 5배라는 말입니다. 이번 주는 사신킬러 5배, 다음 주는 아랑칼 킬러가 5배가 되겠네요. 그러면은 플레이하는 영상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플레이 다 끝나고 이제 보상도 들어오고 하니까 그것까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작! 저 웨이브를 많이 갈수록 보상이 한 개씩 더 늘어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많이 빨리 잡아야 돼요. 여기서 시로사키가 제일 중요한데, 시로사키가 데미지 1로 만들어주는 스킬만 좀 써주면 아주 편할 텐데, 일단 여기서 필살기 전 써줄게요. 여기가 제일 버겁더라고요. 바쿠야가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치는 스킬 너무 좋습니다. 한 번 더 써주면 안 되겠니? 시로사키가 누워버렸네. 한 번 더 썼다. 아, 근데 시간이 2초! 안 돼! 한 번만 더! 아쉽네. 5웨이브까지 갈 수 있었는데 첫 번째 판 5웨이브까지 갔거든요.
운이었나? 점수가 상당히 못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웨이브 달성한 것마다 보상이 한 개씩 늘어납니다. 4웨이브까지 갔기 때문에 보상이 4개. 보상이 링크약이랑 물방울석 제외하고도 영옥을 줄 때도 있고요. 붕옥의 의지를 줄 때도 있고, 붓 줄 때도 있어요. 그 액세서리 두 번째 옵션 돌리는 붓 줄 때도 있고. 자, 엄청 필요한 아이템들을 많이 줍니다. 그래서 이건 하루에 3판 할 수 있거든요. 하루에 3판 무조건 해줘야 된다. 그리고 일주일 기간이 끝나면 정산을 합니다. 그럼 정산할 때 이렇게 보상을 또 줘요. 자기 길드의 랭킹마다 이 중에서 랜덤으로 줍니다. 51에서 500, 152는 이런 아이템 중에 랜덤으로 하나 주고요. 보상이 다 상당히 괜찮은 보상들이에요. 근데 등수가 높을수록 더 많은 양의 좋은 거에 보상을 또 받겠죠. 그래서 길드원들이 다 같이 합심해서 이렇게 점수를 많이 내주면 좋은 보상도 받을 수 있고 승급도 할 수 있고 더 좋은 보상을 노리러 승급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룹 배틀은 길드에도 도움되고 자기 성장에도 도움이 된다. 무조건 하루에 3번씩 띄워주고 그룹 배틀에 필요한 캐릭터들을 키워주면 더 좋겠죠. 근데 제가 전편에도 말했다시피 링크 때문이라도 많은 캐릭터를 제가 키워놔야 된다고 했죠. 많은 캐릭터를 키울수록 이렇게 킬러가 잡다기 다 쌓여요. 그래서 갖고 가고 싶은 걸 이렇게 갖고 가면 되는 겁니다. 첫 번째 컨텐츠를 이렇게 그룹 배틀 알아봤고요. 두 번째 컨텐츠로 이제 5주년 기념 퀘스트죠. 5주년 기념 퀘스트가 열리기 전에는 서머 이벤트 퀘스트로 비슷한 종류의 이제 퀘스트가 열렸었는데 그것도 이렇게 보상을 더 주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었고 전부 다 다릅니다. 퀘스트마다 보상도 비슷하긴 한데 살짝살짝 달라요. 이렇게 500만 포인트까지 보상을 줍니다. 그 이후로는 솔직히 받을 필요가 없어요. 계속 저것만 똑같은 것만 주기 때문에. 여기서 받은 거 보면 0번대의 두루마리 은이라든지 지혜의 두루마리 소라든지 이런 걸 주기 때문에 얻기 어려운 아이템들을 주기 때문에 꼭 500만까지는 마지막 것까지는 받아야 솔직히 이득 아니겠습니까? 솔직히 손해볼 거 없잖아요. 해야 한다고. 그래서 이제 플레이하는 것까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엑스트라 퀘스트 1로 갈게요. 저 바쿠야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5주년 기념 퀘스트라 바쿠야랑 이치고 전용으로 나온 퀘스트입니다. 바쿠야로 이렇게 5판씩 돌아줘야 보상이 많이 들어오고 플레이 타임이 좀 짧아지겠죠. 저는 영옥을 투자하면서라도 이걸 꼭 돕니다. 아이고, 오토를 켜서 가야지. 워낙 성능이 좋기 때문에 바쿠야가 싹 다 밀 수 있습니다.
금방이죠. 깨는데 nightmare인데도 오래 안 걸립니다. 바쿠야가 워낙 좋아서. 마비 에반데 이건 실수했네요. 아, 여기서 두 번째 스킬 쓰면 안 되는데 한번 실수해서 누웠다가 일어났기 때문에, 이래서 제가 말씀드린 치사 데미지 생존은 한 마리 정도 있으면 좋다. 전편에 다 말했던 것들입니다. 근데 피가 좀 간당간당하네요. 손 컨트롤 해줘야겠는데 그냥. 원래 오토로 되는데 아까 제가 막 대시 엄청 쓰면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좀 컨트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깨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. 거의 1분? 오래 걸려야 거의 1분 걸립니다. 실수만 안 하면. 그냥 오토로 냅둬도 금방 깹니다. 그럼 필살기 한 방이면 정리되기 때문에 그냥 써주시고, 플레이 타임도 얼마 안 걸리는 그런 이벤트인데 보상이 엄청 좋습니다. 이렇게 강화석 강화 결정도 주고, 또 이렇게 다 포인트 집계되면서 10만 포인트마다 저는 10만 포인트까지 올라왔으니까, 그전에는 100포인트, 몇백 포인트, 몇천 포인트 이렇게 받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10만씩 되는 거고요. 또 마지막에 이렇게 또 결산을 합니다. 보너스 캐릭터 3개와 통원부 5개 이렇게 해서 통원부 한 장에 2개씩 주니까 10개에다가 보너스 아이템 숫자 이 캐릭터들 3마리씩 있으니까 더 받겠죠. 이렇게 프리미엄 소환 티켓과 바쿠야도 주고 돈도 주고 막 강화석, 강화 결정 이런 거 다 주고요. 물방울도 주고 또 여기서 통원부도 나오고 아주 좋아요. 통원부도 썼는데 3개씩 주거든요. 가끔씩. 이렇게 보상을 엄청 많이 받을 수 있다. 쫄작할 때도 뽑기권으로 쫄작도 할 수 있고, 근데 저는 다 해버려가지고 이제 뽑아도 쓸모가 없다. 근데 프리미엄 뽑기권에서도 5성이 나오기 때문에 저도 없는 5성이 나오면 좋죠. 이렇게 프리미엄 뽑기권도 받을 수 있고 잡다한 아이템을 그냥 공짜로 줘요. 깨기만 했는데 이것보다 해자 퀘스트가 있을 수가 없어요. 다 선물 박스로 들어오게 됩니다. 받아주시고, 그룹 배틀에서 한 것도 다 선물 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다 받아주셔야 돼요. 그리고 5주년 기념 퀘스트 뿐만 아니라 이게 끝나면 또 다른 또 퀘스트가 열릴 거예요. 거기서 포인트 없는 퀘스트가 있다 하면은 무조건 끝까지 해서 마지막 포인트 보상까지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필수라고 생각해서 그럼 무조건 다 받을 때까지 합니다. 이거 세 번째 알려드릴 컨텐츠는 필수다. 근데 레이드는 솔직히 필수까지는 아닐 수 있어요. 근데 하면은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컨텐츠입니다.
일단은 펫은 여기서 레이드 뛰면 펫을 얻을 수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레이드 하는 이유가 펫을 얻기 위함이니까. 펫은 3마리까지 장착할 수 있고요. 근데 펫이 아쉬운 점이 펫은 무조건 레이드에서만 발동이 돼요. 펫의 능력치들과 특수 스킬들이 다 레이드용입니다. 그래서 펫은 3마리까지만 얻어서 100%까지 키워놔도 이제 괜찮다. 그 이후로는 솔직히 펫은 안 받아도 된다. 근데 교환소에 가보시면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진수의 두루마리라던가 이제 다른 두루마리 대자들, 사신의 두루마리, 대장의 두루마리 금으로 돼 있는 거 다 팔고요. 이렇게 원래 여기는 액세서리가 더 있어요. 영옥도 바꿀 수 있고 소환의 붓도 바꿀 수 있고 소울 티켓도 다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런 거 바꿔 먹으려고 레이드를 계속 계속 해줘야 된다. 포인트를 많이 얻어서 다 바꿔놔야 된다. 이런 재료 얻기 굉장히 힘듭니다. 링크 15까지 뚫은 캐릭터 막 3개를 박아서 고난이도 퀘스트를 돌려야 되는데 솔직히 거의 힘들잖아요. 그 조건까지 맞추기가. 헤비 과금러 아니면 핵쟁이들 아니면 솔직히 힘듭니다. 이런 걸로 하나씩 차근차근 모아가면서 우리도 성장해 가고 성장해서 이제 고난도 퀘스트를 깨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레이드 퀘스트 이거 바꿔먹는 거 아주 좋다. 이런 건 무조건 해줘야 되는 퀘스트다, 컨텐츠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근데 시간 관계상 레이드 하는 영상은 다음 편으로 미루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알아본 세 가지의 컨텐츠, 그룹 배틀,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필수다. 이건 안 하면 안 되는 컨텐츠다. 하루에 3번 무조건 꼭 띄워주시길 바랍니다. 자기한테도 이득 되지만 이제 길드에도 도움이 되니까 무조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5주년 기념 퀘스트인데 이거 말고도 이게 끝나면 다른 퀘스트도 열리니까 포인트를 얻어서 포인트를 획득해서 보상을 받는 이벤트는 꼭 마지막 포인트 획득까지 가서 보상을 받아야 된다 라고 좀 당부를 해드리고 싶어요. 이거는 진짜 거의 공짜로 거저주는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주면 손해는 절대 안 본다. 무조건 이득만 본다. 세 번째는 레이드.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교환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쉽게, 시간이 좀 많이 들지만 상당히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입니다. 레이드에서만 쉽게 얻을 수 있고 솔직히 얻으려면 엄청 어려워요. 캐릭터를 많이 키워야 되고 성장을 많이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얻으려면 그만큼 레이드 뛰고 얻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은 정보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